네, 여러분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예, 굉장히 행사가 행사이니 만큼 예, 날씨도 굉장히 좋고 예. <laughs> 저도 이렇게 메이크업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오늘 왔습니다. 어, 아직 둘러보질 못해가지고 어떤 작품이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를 모티브로 이렇게 작품을 하고 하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어떤 작품일지 저도 되게 기대가 되네요. 네.
에, 이분이 저 커피 음료를 그린 작가요.
네, 현대적인 느낌이 좀, 네. 그 제 얼굴로 많이 그려주신 분들도 너무 영광이네요. <laughs> 네.